그곳의 남쪽 조명이 사라졌다. 이유는 누구도 말해주지 않았고 어둠은 언제나 설명 없이 옵니다. 이 구역의 밤은 규칙을 먹고 산다. 소등은 오고 재점등은 늦는다. 그는 손목시계의 유리를 엄지로 지그시 눌러 초침을 멈춘다. 숨을 얕게 고르고 발바닥으로 흙의 결을 읽는다. 하나 둘 셋 열다섯. 겨울 철문 같은 심장이 안쪽에서 덜컥거리고 그는 발을 뗀다. 그 순간 오래전부터 균열을 내던 질문이 떠오른다. 오늘 내가 남아있으면 누구의 밤이 더 길어질까? 그때 정신을 번쩍 들게 한 서류 속 네 글자. 이상 없음. 그 네 글자가 누군가의 저녁을 지울 수 있다는 사실이 가장 소중한 것을 지키기 위해 디엠지를 넘은 특전사의 탈북 과정을 기록합니다. 강 건너온 기록. 좋아요와 구독으로 같이 동행해주세요. 한도진은 서른다섯 살의 DMZ 전방 특수임무 작전인민군 대위였다. 그의 임무는 한 줄이면 충분했다. 보이지 않는 거리에서 본다. 흔적은 남기지 않는다. 보고는 간결했고 질문은 금지에 가까웠다. 이천오 년 봄 전방까지 내려온 기류. 책임자 찾기. 일지에 적힌 부사 하나까지 의심이 되던 시절 책상 위에 떨리는 획으로 쓴 쪽지 한 장이 놓였다. 조심하오. 누군지는 알 수 없었다. 서늘한 잉크가 마음을 더 무겁게 했다. 야간 근무일지는 이렇게 남았다. 두 시 사십팔 분 남측 일 구역 소등 재점등. 지연 이상 없음. 며칠 뒤 보위부 지도원이 초소 문턱을 넘었다. 차가운 눈빛이 종이에 네 글자를 짚는다. 동무 이상 없음이라 적었다니. 확신하는가? 그 한마디에 등골이 서늘하게 식었습니다. 그는 그때 알았습니다. 위험한 것은 나보다 남겨질 사람들의 숨이라는 것을. 배급은 날이 갈수록 늦었고 창고 앞줄은 더 길어졌다. 남은 건 늘 계산 뒤에 남은 찌꺼기였다. 집에는 외상 장부가 쌓였다. 빨간 줄 옆에 어머니의 이름, 그 아래 흐릿한 연필 글씨로 적힌 그의 소속. 다음번에 증빙 가져오시오. 창고 담당자의 입술은 늘 같은 문장만 되뇌었다. 증빙이라니 가진 건 늘 부족했다. 아버지의 약봉투는 가벼워졌다. 혈압약은 하루 건너 비었고 기침은 밤마다 길어졌다. 도장이 늘어난 서류만큼 집 안 공기엔 쇠뇌가 배었다. 그해 겨울 선임 하나가 보고서에 지연 이라는 단어를 썼다가 사라졌다. 침상에는 접힌 담요만 남았다. 그는 끝내 돌아오지 못했다. 어느 날 집에서 연락이 왔다. 아버지가 쓰러지셨다고. 고향으로 올려보낸 통지서는 세 장의 손때 묻은 종이로 돌아왔다. 진료기록 사본, 배급 조정 통지, 상환 요청.
결국 야간 휴식을 쪼개 고향에 갔고 도착한 집안에는 창가 쪽 좁은 방 안에 아버지가 홀로 누워 계셨다. 창백한 얼굴로 가쁜 숨을 몰아쉬며 겨우 몸을 일으켜 묻는다. 아들아, 배급이 끊긴 지 두 달이 됐다. 네가 이상 없음이라 보고했다며. 그 말에 가슴이 무너졌다. 내 보고서 한 문장이 가족의 생계를 지워가고 있다는 사실이 그때서야 날 붙들었다. 부대로 복귀한 다음날 책상 위에 종이 한 장. 출두 통지서. 사유는 없었다. 이길 공아홉 시 공공 분 보위기관 출두. 도장은 선명하고 잉크는 마르지 않았다. 그곳은 누구도 돌아오지 못하는 곳이었다. 그 밤 그는 결심한다. 살아남으려고 떠나는 게 아니다. 남겨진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떠나는 것이다. 내가 이 편에 남아있을수록 가족들의 숨이 조여든다는 사실을 더는 두고 볼 수 없었다. 그는 조용하지만 분주하게 움직였다. 조용하게 북의 최전방 마을 사람들 틈으로 들어가기 위한 긴 걸음을 시작했다. 검문이 잦은 구간에서는 오십 미터 전 미리 내려 검문소 옆 숲속 가장자리로 빠져 어둠의 가장자리를 따라 산길로 우회했다가 다시 합류했다. 그렇게 경계의 겹들을 건너 민통선 안쪽 작은 마을에 닿았다. 그는 하룻밤을 그리고 또 하룻밤, 그렇게 며칠을 더 버텼다. 이유는 딱 하나. 비였다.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길 기다렸다. 비가 억수같이 쏟아질 때 경계는 무뎌지고 소리는 사라지고 발자국은 지워진다. 여섯 번째 밤 드디어 하늘이 열렸다. 빗줄기가 어둠을 칼처럼 가르기 시작했습니다. 남쪽 조명이 꺼진 공백이 만든 침묵 속에서 그는 손목시계를 영에 맞춘다. 지금부터 십오 분. 숨을 얕게 더 얕게. 발바닥은 흙의 반발로 거리를 잰다. 비는 숲을 커튼처럼 겹겹이 덮는다. 어둠은 층계를 만들고 그는 빈 간격만 골라 두 걸음, 다시 한 걸음. 바람이 방향을 틀 때 냄새가 바뀐다. 젖은 금속, 오래된 흙, 꺼진 소켓의 그을음. 낮에 외운 패턴의 간격을 머릿속에서 다시 맞춘다. 멀리 스치는 발소리, 그는 바닥에 몸을 붙인다. 정지는 도망이 아니다. 정지는 생존이다. 빗방울이 뒤통수를 두드리는 소리만 선명해진다. 물길이 발목에 걸리고 흙이 밀리지만 버틴다. 발 뒤축으로 땅을 더듬어 빈 간격을 찾는다. 호흡은 빗소리에 맞춰서 짧고 길게, 다시 깊고 길게 내쉬면 공포의 형체를 잇는 것 같았다. 이름도 계급도 벗긴다.
남는 건 공포를 이기기 위한 호흡뿐. 숲의 윤곽이 흐려질 때 그는 높이를 택한다. 짧은 경사로를 타고 올라 멀리 초소들의 불빛선을 시야에 고정한 뒤 각도를 남쪽으로 틀어 다시 낮아진다. 그렇게 몇 분을 더 이동하니 물 냄새가 짙어지고 차가운 물이 옷 속으로 스며든다. 그는 머리만 수면에 남긴 채 흐르는 물에 몸을 맡긴다. 비와 물과 바람이 한 덩어리로 뭉친다. 그는 소리 속의 빈칸에서만 티나지 않게 움직인다. 미끄러지는 방향에 몸의 균형을 맞춘다. 상류의 어둑한 그림자, 물이 고이고 넘친다. 선택지는 없다. 그는 눈을 감고 무언지도 모를 그 벽에서 뛰어내려 수면으로 떨어졌다. 둔탁한 물소리와 함께 짧은 공백이 지나간다. 의식이 돌아왔을 때 그가 가장 먼저 찾은 건 리듬이었다. 물의 흐름의 리듬. 물의 흐름에 맞춰 숨을 짧게 들이쉬고 길게 내쉰다. 흙냄새가 배인 물이 그의 몸을 앞으로 운반한다. 진창의 경계에서 무게를 분배해 발이 빠지지 않게 한다. 물살이 줄어드는 틈마다 땅이 드러났다. 바람의 결이 달라지며 빗소리의 높낮이가 바뀐다. 그는 안다. 공기가 달라졌음을, 익숙하지 않은 기압과 미묘한 습도. 그때 빛이 나타난다. 꾸짖지 않는 빛, 명령하지 않는 빛. 그는 빈손을 들어 작은 흔들림으로 간절하게 의사를 전한다. 멈춰라. 총구를 겨누는 금속성 울림이 빗속을 가른다. 그는 움직이지 않는다. 귀순 의사가 있는가? 그는 고개를 짧게 끄덕인다. 빛은 한 칸씩 뒤로 물러서며 길을 만든다. 그들의 안내에 따라 조심스럽게 걸어가며 철책의 그림자와 그의 그림자가 겹친다. 그제야 손목시계의 초침이 다시 움직인다. 무릎이 자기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풀려 주저앉는다. 그는 손을 번쩍 들어 그 순간을 가슴속에 박아 넣었다. 무사히 구백 초가 끝났다. 그들을 처음 마주했을 때 빗속의 국군은 내가 알던 군인과 달랐다. 비에 번들거리는 투명 방수커버, 규격화된 구령, 표준어의 억양, 얼굴을 반쯤 가린 방탄 헬멧의 실루엣. 손전등의 광이 허공에 사다리를 세우듯 앞을 열고 장갑 낀 손이 내 손짓을 끝까지 확인한 뒤에야 다가왔다. 정지. 손 보이게 천천히 앞으로. 명령은 단호했지만 목소리에는 분노가 없었다. 철책을 지나 첫 발을 디딘 흙의 감촉은 북쪽과 다르지 않았지만 마음속 이름은 완전히 달랐다. 대한민국 땅 같은 흙인데 숨이 길어졌다. 살아남았다는 안도감이 몸 구석구석에 늦게 도착했다. 포승줄이 걸리고 소지품이 하나씩 바닥 위 트레이로 옮겨지는 동안에도 그 감정은 낯설 만큼 조용했다.
빗물 냄새 사이로 확인, 안전, 후송 같은 단어가 들렸다. 누군가는 내 어깨에 담요를 걸어주었고 또 다른 누군가는 종이컵에 물을 채워 건넸다. 그들의 시선은 경계와 절차 속에 있었지만 신문이 아니라 보호를 전제로 움직이고 있었다. 관할 부대의 임시보호실에서 기본 확인을 마친 뒤 나는 전용 후송 차량에 올라탔다. 창문을 스치는 와이퍼의 일정한 리듬, 무전기에서 들려오는 낯선 호출부호, 어둠을 가르는 도로 표지판들, 도착지 이름이 처음으로 선명하게 들렸다. 최초 보호센터. 이곳에서 초기 보호와 확인, 조사가 이어질 거라는 짧은 설명이 붙었다. 그제야 어깨 힘이 조금 빠졌다. 돌아갈 곳이 아니라 머물러도 되는 곳이 생겼다는 사실이 천천히 실감으로 변했다. 낯선 방, 깨끗한 물, 문 닫히는 소리가 지나치게 크지 않은 곳. 누군가 그의 전투화를 벗긴다. 바닥으로 흘러내린 흙이 작게 부딪히는 소리가 들린다. 그 소리마저 안전처럼 느껴진다. 질문은 많지만 신문은 아니다. 그의 말 끝을 누군가 서류 위에 받아 적는다. 종이 속으로 파고드는 펜촉의 소리가 심장을 천천히 누그러뜨린다. 그는 처음으로 숨을 남겨도 되는 곳에 있다고 느낀다. 그의 기록은 간단했다. 진술 일관, 과호흡 두 차례. 가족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즉시 침묵. 왜 떠나왔습니까? 라는 질문에 그는 잠깐의 고요함 끝에 대답한다. 살아남으려고, 하지만 여기 살려고 온 건 아니다. 누구를 두고 왔습니까? 긴 숨이 지나가고 그는 짧게 답한다. 기억. 그 말 뒤로 손이 떨린다. 북에 남은 가족에 대해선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선택이 대한민국의 평화를 해치지 않도록 이곳의 규칙을 지켜야 합니다. 자, 이제 결정하셔야 합니다. 그는 고개를 숙인다. 눈물이 처음으로 소리 없이 떨어졌다. 그는 정착 서류에 서명하는 것으로 대답을 대신했다. 밝은 조명이 낯선 공간에서 첫날 밤을 보낸다. 너무 조용해서 잠들 수 없었다. 북쪽에서는 늘 누군가의 발소리가 있었다. 여기서는 바람 소리만 있다. 그 바람에 그는 바보같이 운다. 다음날 편의점 진열대 앞에 선다. 라면, 김밥, 음료. 이걸 그냥 가져가도 됩니까? 질문했다. 네, 계산만 하시면요. 라는 대답이 돌아왔다. 배급표 대신 돈으로 그냥 계산하는 모습을 본다. 그는 컵라면을 들고 손을 떨었다. 사천오백 원입니다. 계산을 마치고 거스름 돈을 받는다. 감시하지 않는구나. 그는 속으로 생각했다. 뜨거운 물을 붓고 삼 분을 기다린 뒤 첫 입을 뜨자 눈물이 난다. 지하철 문은 자동으로 열리고 누구도 신분을 묻지 않는다. 다음 역은 시청역입니다. 방송은 명령이 아니라 정보였습니다.
터널 속 불빛들이 빠르게 지나간다. 여기선 어둠도 빛을 가지고 있구나. 에이티엠 화면의 숫자는 통제의 표식이 아니라 주인의 표기였다. 통장을 만들고 카트를 밀며 채소와 고기, 라면과 우유를 담는다. 허가 없이, 배급표 없이, 그냥 계산대로 향한다. 봉투를 들고 집으로 돌아와 창문을 열면 바람 소리가 들어온다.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아니라는 사실에 그는 천천히 안도의 숨을 내쉬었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본다. 살아있다, 살았구나. 무사히 국경을 넘었다. 대한민국 국가는 말해준다. 북에 남은 가족이 있다면 연락은 위험합니다. 보복과 감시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한동안은 밤마다 악몽을 꿨다. 초소에서 발각되는 꿈, 철책에 걸려 총에 맞는 꿈, 아버지가 끌려가는 꿈. 상담사는 말한다. 시간이 지나면 소리는 멀어집니다. 그는 매일 아침 창문을 열어 바람 소리를 듣는다. 들려오는 소리들이 정말로 조금씩 멀어진다. 일 년 뒤 그는 작은 경비회사에 취직했다. 일을 시작하는 밤, 손전등 하나로 사람들의 잠을 지킨다. 발소리를 낮추는 습관은 남았지만 두려움은 남지 않았다. 모니터 앞에서 씨씨티비를 확인할 때 그는 마음속으로 중얼거린다. 예전엔 조국을 지켰고 이제는 사람들의 밤을 지킨다. 어느 주말 한강에 앉았을 때 물 위에서 불빛이 반짝인다. 옆 벤치의 노인이 말한다. 날씨 좋죠? 한도진이 대답한다. 네. 노인은 그의 짧은 대답과 표정에서 깊은 어둠과 고독을 느꼈고 그에게 인자한 미소로 말을 전했습니다. 천천히 하세요. 시간은 많으니까. 그 말이 가슴에 오래도록 특별하게 그에게 남겨졌다. 한도진 씨는 가끔 그 밤을 떠올린다. 남쪽 조명이 꺼지고 열다섯 가지 세고 뛰었던 구백 초. 기억은 생존을 돕고 생존은 다음 기억을 가능하게 한다. 그 밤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다. 숫자는 숫자대로, 마음은 마음대로 움직였고 그의 손목시계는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 이제 그는 안다. 누군가의 다음 십오 분은 아주 작은 빛 하나와 누군가의 기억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그리고 그 기억이 또 다른 누군가의 관심을 대어 기록으로 남습니다. 댓글과 좋아요로 진심 어린 관심 부탁드립니다. 강 건너온 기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